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목시계 시계약을 한번 갈아볼게요. 이렇게 큰 칼로 여기에 이렇게 사이에다 대고 이렇게 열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? 조그만한 동그란 건전지요. 그 건전지를 빼주시면 돼요. 빼주시고요. 새 건전지를 이용해서 새 건전지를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고 잘 맞추신 다음에 칼은 위험한 게 치울게요. 왜 이렇게 잘 안 들어가니? 끼웠어요. 끼운 다음에 이렇게 꽉꽉 눌러가지고 끼워주시면 돼요. 짠! 보이시죠? 시계 초 돌아가는 거예요. 짠짠! 완성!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